사랑하는 가족 또는 당신 자신의 뇌가 조금씩 잊혀가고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단순한 건망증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서서히 잠식해 들어오는 치매의 그림자일까요? 많은 분들이 치매라는 단어 자체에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중요한 초기 신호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침묵의 경고를 제대로 이해하고 맞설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치매 초기 증상은 무엇이며 우리의 뇌를 공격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당신의 뇌 건강을 지킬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장. 치매 초기 증상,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건망증이 심해지는 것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여기십니다. 물론 노화에 따른 인지 기능 저하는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 건망증이 치매의 위험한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치매 초기 증상은 생각보다 미묘하고 일상 속에서 쉽게 간과될 수 있습니다. 다음 5가지 증상에 주목하십시오. 1. 최근 기억 상실. 방금 들은 이야기도 또 묻는다. 누군가에게 방금 한 이야기를 또 반복하거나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건망증은 어디에 두었는지를 잊는 정도지만 치매는 무엇을 두었는지 자체를 잊는 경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로 무엇을 먹었는지 기억하지 못하거나 가까운 가족의 최근 소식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식입니다. 이는 뇌의 기억 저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명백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2. 익숙한 일의 수행 어려움. 갑자기 복잡하게 느껴지는 요리 과정. 매일 하던 익숙한 요리 과정이 갑자기 어렵게 느껴지거나 가전제품 사용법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전을 오래 했던 분이 길을 잃거나 즐겨하던 취미 활동의 규칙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실수가 아닙니다. 뇌가 복잡한 순서나 판단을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능력들이 서서히 저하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3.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란. 집안에서도 길을 헤맨다? 날짜나 요일을 헷갈리는 것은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지금이 몇 년도인지 혼란스러워하거나 심지어 익숙한 집안에서도 화장실을 찾지 못하는 등의 상황이 발생한다면 치매를 의심해야 합니다. 계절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여름에 겨울옷을 입고 나가려 하는 등의 증상도 이에 해당합니다.
이는 뇌의 공간 지각 능력과 시간 개념에 문제가 생겼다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4. 언어 사용의 어려움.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대화가 막힌다. 대화 중 적절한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엉뚱한 단어를 사용하거나 말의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잦아집니다. 간단한 대화도 버거워지고 글을 쓰는데 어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초기 치매에서 흔히 나타나며 의사소통에 큰 지장을 초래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가 단절되는 고통은 치매 환자 본인뿐 아니라 가족에게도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5. 성격 및 행동 변화. 갑자기 화를 내거나 의심이 많아진다. 이전과는 다르게 쉽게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는 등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의심이 많아지거나 망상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극적이던 사람이 과격해지거나 반대로 활동적이던 사람이 무기력해지는 등의 변화도 치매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뇌의 전두엽 기능 저하로 인해 성격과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이 약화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사랑하는 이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질병의 신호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초기 증상들이 한 가지라도 나타나기 시작한다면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한 노화의 과정으로 치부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 의료기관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조기 진단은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실천 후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2장 당신의 뇌를 공격하는 치매의 숨겨진 원인들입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을 잃는 병이 아니라 우리의 사고, 언어, 판단력 등 전반적인 인지 기능이 손상되는 복합적인 뇌 질환입니다. 치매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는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입니다. 이들의 원인을 명확히 이해해야 올바른 예방과 관리가 가능합니다. 1. 알츠하이머병. 뇌를 갉아먹는 이상 단백질의 저주. 전체 치매의 약 50-70%를 차지하는 알츠하이머병은 뇌 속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이상 단백질이 쌓이면서 뇌세포를 파괴하고 타우 단백질이 엉키면서 신경세포 손상을 가속화하는 것이 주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치 뇌 속에 독성 물질이 조금씩 축적되어 신경망을 망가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주로 기억력 감퇴로 시작하여 점차 언어, 판단력 등으로 확대되며 뇌 기능 전반을 저하시킵니다. 유전적 요인이 일부 작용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명확한 원인 없이 발생하며 노화가 가장 큰 위험 인자입니다. 2. 혈관성 치매. 뇌졸중보다 더 무서운 뇌혈관 질환의 후폭풍. 뇌로 가는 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겨 뇌 조직이 손상되면서 발생하는 것이 혈관성 치매입니다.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이 한번 발생하거나 작은 뇌경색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뇌 인지 기능 영역에 손상이 누적되어 발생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 비만, 심장병 등이 혈관성 치매의 주요 위험 인자입니다. 우리의 혈관 건강이 곧 뇌 건강과 직결된다는 섬뜩한 경고인 셈입니다. 뇌혈관 관리가 소홀하다면 당신의 뇌는 언제든 공격당할 수 있습니다. 3. 통제 가능한 치매 위험 요인들입니다. 지금 당장 멈춰야 할 것들 명심하세요. 앞서 언급한 주요 원인 외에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통제할 수 있는 다양한 위험 요인들이 치매 발병률을 높입니다. 이 위험 요인들을 간과한다면 당신은 스스로 치매의 문을 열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고혈압과 당뇨병입니다. 이 두 질환은 혈관성 치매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병의 위험도 높입니다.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뇌세포에 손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고지혈증과 비만입니다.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으로 인한 비만과 고지혈증은 혈관을 망가뜨리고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입니다. 흡연은 뇌혈관을 수축시키고 뇌 조직의 산소 공급을 방해하며 과도한 음주는 직접적으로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운동 부족과 사회적 고립입니다. 신체 활동 부족은 혈액순환을 저해하고 뇌 활성도를 떨어뜨립니다. 또한 사회 활동이 적으면 뇌 자극이 부족해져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충분치 못한 수면은 뇌 노폐물 제거를 방해하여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우울증입니다. 노년기 우울증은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하며 치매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방치하면 실제 치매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 모든 위험 요인들은 마치 도미노처럼 연결되어 우리 뇌의 건강을 위협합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에는 이릅니다. 이 위험 요인들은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충분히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치매의 그림자로부터 뇌를 지키는 방법을 알아볼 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실천 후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3장 치매 공포 끝. 오늘부터 실천할 뇌 건강 수칙 7가지입니다. 치매는 예방할 수 없는 불치병이라는 오해는 이제 그만. 우리는 치매의 발병 시기를 늦추고 건강한 뇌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7가지 뇌 건강 수칙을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십시오. 이 작은 노력들이 당신의 뇌를 지켜낼 기적이 될 것입니다. 1. 머리를 많이 쓰세요. 뇌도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독서, 글쓰기, 외국어 배우기, 새로운 취미 활동, 악기 연주, 퍼즐 풀기 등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하는 활동을 즐기십시오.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색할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일상적인 반복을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잠자는 뇌세포를 깨우는 알람과 같습니다. 2. 몸을 많이 움직이세요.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 뇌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근력 운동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 운동도 낙상 예방과 함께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은 금물입니다. 운동은 뇌가 산소를 공급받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3. 건강한 식단을 지키세요. 지중해식 식단처럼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견과류를 충분히 섭취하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 가공식품, 설탕 섭취는 줄이십시오. 특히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 보호에 매우 중요합니다. 먹는 것이 곧 당신의 뇌를 만든다는 진실을 잊지 마십시오. 4. 술은 줄이고 담배는 끊으세요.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뇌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담배 연기 속 유해 물질은 뇌 건강에 치명적이며 알코올은 뇌 기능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당장 오늘부터라도 금연과 절주를 시작하여 뇌의 자유를 선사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라 당신의 미래를 위한 절규입니다. 5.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세요. 친구나 이웃과의 교류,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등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활발하게 참여하는 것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타인과의 상호작용은 뇌를 자극하고 인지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외로움과 고립은 뇌 노화를 촉진하는 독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6. 질 좋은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하세요. 하루 7, 8시간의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손상시키므로 명상, 취미 활동, 적절한 휴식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밤잠을 제대로 못 잔 뇌는 다음날 제 기능을 하기 어렵습니다. 당신의 뇌에 충분한 휴식을 제공하십시오. 7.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혈관 질환 관리에 힘쓰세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은 치매의 주요 위험 인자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해야 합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실천 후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는 치매의 무서운 실체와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노화의 과정이 아니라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생활 습관을 되돌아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치매로부터 자유로운 건강한 미래를 설계하는데 귀중한 나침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의 뇌 건강 그리고 행복한 노년은 바로 오늘 당신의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실천 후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